하려고요.
要要
하려 해요?
要要。
무엇을 사려고요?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빵 한 개.
一个面包
얼마예요?
多少钱？
빵 한 개에 얼마예요?
一个面包多少钱？
뿅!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비트중국어 전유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정말 나중에 중국에 가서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표현이에요. 얼마예요? 이렇게 가격 묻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또 조동사가 두 번째로 등장했습니다. 어떤 조동사가 준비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패턴 바로 넘어가 보시면요. 你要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要라는 것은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조동사입니다. 여러분, 조동사의 특징 기억하고 계시죠? 맞아요. 동사 앞에 쓰여서 뭔가 동작의 의지나 소망 같은 걸 표현할 때 많이 도움을 주죠. 여기 있는 要 같은 경우에는요, 이 동작을 하려 한다라는 어느 정도의 계획성을 가지고 혹은 구체성을 가지고 자신의 의지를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사려고 해요, 공부하려고 해요, 마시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요. 자, 우리가 오늘은요, 이제 평서문 말고 의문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당신은 무엇 무엇을 하려고 하나요? 라는 의문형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한번 넣어볼까요? 그냥 단순히 무엇을 해요 앞에 要가 붙게 되면 의미가 어떻게 변할까요, 여러분들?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가 되겠죠. 무엇을 마셔요 앞에 要가 붙었으니까 무엇을 마시려고 합니까? 무엇을 사요 앞에 要 붙었어요. 무엇을 사려고 하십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 어디를 가요 앞에 要가 붙었으니까 어디를 가려고 합니까? 라는 의문형이 되겠죠. 자, 오늘은 우리가 이 많은 문장들 중에서 무엇을 사려고 하십니까? 라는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무엇을 삽니까를 买什么라고 하죠. 무엇을 삽니까? 다시 한번 买什么. 동사 앞에 要 붙여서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네, 그렇게 되면은 당신은 뭘 사려고 하세요? 라는 뜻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동사만 좀 바꿔서 한번 활용해 볼까요? 너 뭐 먹으려고 해? 너 뭐 먹을 거야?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你要吃什么?
你要吃什么? 그 다음 너 뭘 마시려고 해? 라고 바꿔볼게요. 시작. 你要喝什么?你要喝什么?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뭘 먹으려고 해, 뭘 사려고 해 대답할 때도 예를 들어서 나는 사과를 사려고 합니다 하면은 我要 뒤에 동사 买 붙여서 我要买苹果,我要买苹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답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要는 뭘 표현할 때 쓴다고요? 뭐 뭐 하려고 한다라는 그 동작의 구체적인 계획이나 혹은 의지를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네, 자, 요 조동사 조금 이따가 우리 다양하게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이 바로 두 번째 패턴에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多少钱?多少钱?钱 이성으로 쭉 올리세요. 한 번 더 시작. 多少钱?多少钱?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여러분들 多少라는 것은 몇, 얼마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예요. 이 단어, 이 문장이 여러분들 의문형이 된 이유가 바로 多少가 숫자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多少는 큰 수를 물을 때 씁니다. 뭐라고요? 큰 수, 그쵸? 그래서 일반적으로 백, 천, 만, 억까지 이렇게 큰 수를 물어볼 땐 중국 사람들은 多少를 이용해서 물어봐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钱이라는 건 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상대방한테 多少钱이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당신에게 얼마만큼의 돈을 드려야 됩니까? 라고 해서 가격을 물어보는 얼마예요? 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 사실 잘라보는 것보다는 그냥 덩어리째로 얼마예요? 가격 묻기 표현처럼 기억하시는 게 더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우리 그러면은 앞에다가 좀 다양하게 바꿔볼게요. 빵 한 개에 多少钱, 맥주 세 병에 多少钱, 그 다음에 콜라 네 캔에 多少钱, 이 옷은 多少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려고 하는 사물만 앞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요 중에서도 맥주 세 병에 얼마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맥주 세 병이라고 표현하지만 중국에서는 이렇게 사물의 개수를 세줄 때 명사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숫자가 먼저 나와요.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요. 이런 식이에요. 맥주 세 병이 아니라 세 병의 맥주. 이런 순서대로. 자, 한번 읽어볼게요. 三瓶啤酒,三瓶啤酒. 그렇죠. 여기서 瓶이라는 건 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맥주는 맥주인데 세 병의 맥주 표현하게 되면은 三瓶啤酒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어순 좀 체크해 주셔야 되겠어요. 자, 그럼 맥주 세 병에 얼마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三瓶啤酒多少钱?
三瓶啤酒多少钱? 한 번 더요. 三瓶啤酒多少钱? 네, 그렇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패턴 단어에 보면은 뭐 콜라, 4캔 이렇게 나와 있지만 단어를 보면은 4캔에 콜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렇게 사물을 세는 단위가 우리나라 표현하고 조금 다르다라는 거 요거 체크해 주시면서 다양한 단어들 바꿔 연습하는 건 우리 비트 중국어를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절대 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휴, 말을 다 더듬네요. 지금 절대 끄지 마시고요. 우리 바로 비트 중국어 노래 따라하면서 흥얼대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출발! 시작! 너 뭐 하려고?
你要做什么？你要做什么？你要做什么？
너 뭐 마시려고?
你要喝什么？你要喝什么？你要喝什么？
너 뭐 살 거야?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너 어디 갈 거야?
你要去哪儿？你要去哪儿？你要去哪儿？
빵 한 개에는 얼마예요?
一个面包多少钱？一个面包多少钱？一个面包多少钱？
맥주 3병에 얼마예요?
三瓶啤酒多少钱？三瓶啤酒多少钱？三瓶啤酒多少钱？
콜라 4캔에는 얼만가요?
四听可乐多少钱？四听可乐多少钱？四听可乐多少钱？
이 옷은 얼마예요?
这件衣服多少钱？这件衣服多少钱？这件衣服多少钱？
하려고요.
要要
하려 해요?
要要。
무엇을 사려고요?
你要买什么？你要买什么？
빵 한 개.
一个面包
얼마예요?
多少钱？
빵 한 개에 얼마예요?
一个面包多少钱？